알면 우리 인생이 변하고 삶이 변할 것입니다. 인생 가운데 무엇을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까? 여러분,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, 사람들이 죽는 것이 너무나 분명한데 그것에 대해서 애써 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세상에 가장 확실한 것은 곧 죽는다는 것입니다. 오늘이란 날짜는 어제 죽어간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던 내일이었습니다. 우리 인생들 내가 계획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인생을 계획해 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. 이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자이시고 역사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의 통치자께서 죄에 빠진 우리 인생에게 당신의 아들을 내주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 얻으시기 바랍니다. 영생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